또 살 것 같은 분 한 분 모시고 나왔습니다.
할렐루야.
여러분 아세요? 이분 누군지? 이분이 부산의 김옥경 목사님 집회 때 아토피,
잘합니다.
아토피! 아토피!
아토피! 좀 보세요.
할렐루야!
할렐루야.
보신 분들 알아요.
눈물이 날려고 그래요. 아토피에서 자유! 하나님이 지금 그 자유를 주셨습니다.
이분은 아토피로 인해서 그 실제 생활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. 삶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. 그래서 얼굴을 들 수가 없는, 얼굴까지 다 피부 덮여버렸기 때문에, 그래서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완전히 집안에서만 몇 년을 사셨다가 부산 집회 때 오셔서 극적으로 치유되고 그 뒤로 계속 치유가 일어났는데 딴 분이에요.
제 지금 알아볼 수가 없어요.
나는 못 알아봤어요. 나는 못 알아봤어요.
알아볼 수가 없어요.
할렐루야, 할렐루야,
팔에 지금 얼굴이랑 이분이 자기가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자기는 이제 살 것 같다고. 예전에는 살고 싶지가 않았다고.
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지금은 살 것 같습니다.
할렐루야.
지금 자유를 주시고 생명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
아토피 떠나갈지어다. 지금 아토피 피부는 아멘, 기적이 일어날지어다.
아토피에서 자유케 될지어다.